긍정이 영상툰. 사랑동에 유명한 맛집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여기에 맛있는 닭갈비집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이야, 줄이 엄청 길지만 저도 1시간 기다려서 드디어 들어가 봅니다. 시나몬 닭갈비랑 땅콩버터 막국수 주세요. 냠냠. 이야, 진짜 맛있네요. 여기는 제가 먹어본 닭갈비 중 최고네요. 꿀맛이에요.
우와, 엄마, 사랑동이면 우리 집이랑 엄청 가까워. 우리 저기 닭갈비집 가서 먹자. 응? 그러게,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지야, 당장 옷 입어. 우리 저기 털러 가자. 저기 시나몬 닭갈비 5인분 주시고요. 땅콩버터 막국수 3개, 콜라 2개, 계란찜 2개, 된장찌개 2개, 주먹밥 3인분 이렇게 주세요.
다른 가족분이 또 오시나요?
아니요, 저랑 엄마랑 둘이 먹을 건데요. 이따가 고기 또 추가할 거예요. 빨리 주세요. 배고파요, 아저씨.
자, 여기 음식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이지야, 고기는 익기 전에 빨리 씹어 먹어야 해. 씹지 말고 삼켜서 호로록 호로록 먹어. 알았지? 살짝 분홍빛만 띄어도 먹어도 돼.
응, 냠냠. 말할 시간도 없어. 빨리 음식 씹어야 해. 엄마, 너무 맛있어. 아, 벌써 고기 다 먹었다. 아저씨! 여기 시나몬 닭갈비 5인분 더 주세요.
네, 여기 5인분 추가요. 맛있게 드세요.
TV에 나오는 곳이라 궁금했는데 진짜 맛있네. 그치, 이지야? 아빠 몰래 이렇게 외식하니까 좋지?
응, 너무 좋아. 아빠 몰래 먹으니까 더 맛있어.
얼마죠? 꺽. 아, 배부르다. 이에 고기가 꼈네.
네, 시나몬 닭갈비 10인분, 땅콩버터 막국수 3개, 콜라 2개, 계란찜 2개, 된장찌개 2개, 주먹밥 3인분 드셨고요. 콜라는 서비스로 드릴게요. 다 합쳐서 17만 6천원 나오셨습니다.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 별로 먹은 것도 없는데 참나? 여기 TV에 나왔다고 비싸게 파네. 동네 장사 이렇게 하면 금방 망해요. 자, 여기 카드요. 12개월 할부로 긁어줘요. 어휴, 비싸. 다신 안 와야지.
닭갈비 10인분에서 13만원, 막국수 3개 18,000원, 계란찜 2개 만원, 된장찌개 2개 6,000원, 주먹밥 12,000원, 콜라는 서비스로 드렸고요.
윽, 엄마, 나 배가 보글보글거려. 배 아파.
뭐? 배가 아파? 윽! 그러고 보니 엄마도 배가 아프다. 저기요. 지금 당신네 닭갈비 먹고 딸이랑 내가 배가 엄청 아프거든? 설사할 것 같아. 당신들 때문에 아픈 거니까 환불해줘. 돈 못 내. 내 돈 다시 돌려내라고.
네? 저희 음식은 위생관리 철저하게 합니다. 아까 보니 고기가 익기도 전에 드시길래 제가 한번 말렸더니 신경 끄라고 화내셨잖아요. 익지도 않은 고기를 드시고 배탈 났다고 저한테 화내시면 안 되죠. 환불 못 해드려요.
야, 이지야, 누워, 누워. 어이구, 배야, 배야. 여기 가게 음식 먹지 마세요. 딸이랑 제가 먹고 나서 배탈 나서 죽게 생겼어요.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 아파라. 죽겠다.
으아, 엄마 배 아파. 여러분, 여기 먹지 마요. 여기 배탈만 나고 맛 없어요.
박대리, 여기가 맛집이야. 내 친구가 하고 있는 가게인데, 응? 저 사람들 뭐야? 저기 내 친구도 있네. 헉, 여보, 이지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지금? 미쳤어? 당장 안 일어나? 우리 사장님 친구분이 하는 가게에서 뭐 하는 짓이냐고?
어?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이 가게 주인분이 여보 회사 사장님과 친구 사이라고? 헉, 이걸 어쩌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지야, 어서 사과드려. 저희 배가 하나도 안 아파졌네요. 아, 역시 여기 고기는 품질 좋은 고기가 장사도 잘 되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네요. 호호.
맞아, 엄마. 나도 배 하나도 안 아파. 아저씨, 고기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배 하나도 안 아파요. 죄송합니다.
아까는 배 아프다며 물어내라고 화내더니 괜찮으시다니 다행이네요. 회사 사람들이랑 밥 먹으러 왔구나. 어서 와, 자리 안내해줄게. 여보, 이지야, 둘 다 집 가서 반성하고 있어. 회사 사람들한테 창피해서 이제 나 회사 생활 어떻게 하냐. 나 회사 잘리면 당신 책임이야. 앞으로 생활비 더 줄여. 집에서 반성해.
여보, 생활비를 줄이다니 그건 안 돼. 아, 고기 공짜로 먹어보려다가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